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3월 18일 9시 18분을 지나고 있고요. 밤이네요. 오늘 아침놀 3절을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네, 3절 읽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것은 자기 자신의 때를 갖고 있다라는 제목의 글인데요. 읽어보면 인간이 모든 사물에게 성을 주었을 때 놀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깊은 통찰을 얻었다고 생각했다. 이러한 생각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를 그는 아주 늦게야 인정했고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전적으로 인정하고 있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에 도덕과의 관계를 설정했고 세계에 윤리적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어깨 위에 무거운 짐을 지게 했다. 그것은 한때는 그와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었는지는 몰라도 이제는 더 이상 가치를 갖고 있지 않다. 그것은 마치 오늘날 태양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하는 물음이 이미 믿음이 되어버린 것과 같다라는 구절입니다. 네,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멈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각주도 있으니까 각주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 해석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멈춰서 보실 분들은 지금 멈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장을 보게 되면요. 인간이 모든 사물에게 성을 주었을 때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좀 약간 공감 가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한국 이제 한글을 통해서 국어를 통해서 이제 접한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부를 때 남성 명사와 여성 명사를 쓰지 않다 보니까 모든 사물에게 성을 주었다라는 말이 이게 무슨 말이지 할 수 있거든요. 성별을 주었다라는 말이. 근데 독일어 같은 경우는 어떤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뭐 독일어뿐만이 아니라 여러 언어를 보게 되면은 어떤 사물을 표현할 때 이 사물은 남자야, 이 사물은 여자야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과일 같은 경우는 여성 명사로 쓰는 경우가 있고, 뭐 이제 뭐 태양도 아마 남성 명사로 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게 되면은 사물의 성별을 부여했다는 의미인데 결국에는 이름을 부를 때, 호칭을 부를 때 얘는 남성으로 취급하고 부르자, 여성으로 취급하고 부르자라는 진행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이제 호칭을 부를 때요. 근데 이렇게 사물의 성별을 구분해서 부르게 됐을 때, 예, 사물의 성별을 구분해서 부르게 됐을 때 이게 놀려고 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재미로 붙인 게 아니란 겁니다. 예, 그리고 왜 붙였냐라고 보게 되면은 어떤 사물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하다 보니까 얘는 남성적 성질이 있네, 여성적 성질이 있네 하면서 구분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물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지금 사물에게 성별을 부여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인간이 사물을 부를 때 이 사물에 성별을 붙여 불렀다. 근데 이렇게 부른 거는 유의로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물을 온전히 이해하였다고 여겨서 그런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마 뭐 단어를 여성 명사로 쓸 것이냐 남성 명사로 쓸 것이냐에 대한 논쟁도 있었을 거고, 그 논쟁을 거친 다음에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여자로 부르지 마라, 남자라고 불러라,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물 자체에 대한 통찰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명칭을 정할 수 있었던, 네, 그런 배경을 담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첫 번째 문장을 봤을 때, 네, 언어를 조금 외국어, 이 남성명사, 여성명사가 있는 언어를 좀 보신 분들은 이 말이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구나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이제 한국어 기준으로 놓고 얘기를 보게 되면은, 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사물에게 성별을 어떻게 부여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 수 있는 좀 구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네, 이러한 생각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를 그는 아주 늦게 인정했다는데, 이 그는 인간을 말하죠. 인간은 아주 늦게야 인정했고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전적으로 인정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게 좀 해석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인정하고 있을 것이다가 맞는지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여전히 이렇게 되는 구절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내용보다는 인정을 아직도 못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봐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네, 사물의 성별을 부여한 게 실수였다, 부적절했다 라는 걸 인간들이 이제 인정한다는 거죠. 왜 이게 부적절하게 여겨지냐면은 원래 기본적으로 사물에는 성별이 없고요. 인간이 그냥 뭔가 생각해 봤을 때 남성적 성질이 있으니까 성별을 넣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물이 다가와서 내 성별이 남자입니다, 여자입니다 알려준 적이 없이 그냥 집 옆에서 지켜보던 사람이 너는 남자야, 너는 여자야 이런 식으로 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냥 갖다 붙였다라는 상황인 거예요. 물론 여기서 뭐 자기들이 사물을 이해하고서 한 거라고 하니까 뭐 자기들 딴에는 변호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기본적으로는 사물은 성별이 없는데 갖다 붙인 상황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데 뭔가 의미를 갑자기 인간이 부여한 상황, 예, 네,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일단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도덕과의 관계를 설정했고 이 세계에 윤리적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어깨 위에 무거운 짐을 지게 했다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좀 보려면은 그 약간 신과 세계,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논하는 입장이 있어요. 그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설명을 해보면 세계를 해석하는 과정 중에는요, 세계가 존재하는 이유가 인간 때문이라고 보는 이유가 있어요. 입장이 있어요. 이거는 무슨 입장이냐면 신이 인간을 위해서 세계를 만들었다 라는 입장인 거예요. 인간이 좀 더 살아갈 수 있게끔 먹거리도 만들고 그 다음에 토지도 제공하고 비옥하게도 만들고 물도 있게 만들고 새도 있게 만들고, 이 모든 세계가, 이 모든 세계의 것들이 만들어진 이유는 인간이 살아갈 수 있게 하려고, 네, 그런 것이다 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세계가 있다 보니까, 인간 위에 만들어진 세계가 있으니까 인간들이 그걸 이용할 수 있게 된 거죠. 네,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여러 의복이나 먹거리, 이제 문명 발달 등을 하게 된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세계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옛날 얘기죠. 옛날 얘기. 뭐 지금도 여전히 종교적으로는 해석할 수 있겠지만, 예, 일단은 예전에 많이 주류를 이뤘을 수도 있는 입장이긴 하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제 신에게서부터 혜택을 받고 있잖아요. 신이 인간을 위해 세계를 별도로 만들어준 거랑 같기 때문에 인간 같은 경우는 신에게 감사를 표해야 하는데요. 이 감사를 표해야 하기 때문에, 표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할 거냐 했을 때 신이 기뻐할 일들을 해야 한다라는 입장으로 갑니다. 그러면 신이 기뻐할 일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보게 되면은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하고요. 그 다음에 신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게 이제 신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인간의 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이 제물은 당연히 바치면서 신이 좋아할 행동을 개인적으로 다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신이 좋아할 행동이 바로 미덕적인 행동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악행보다는 선행을 행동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고, 그래서 도덕적인 모습을 보여야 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신이 세계를 인간을 위해서 만들고요. 그래서 세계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는 신에게 감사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을 기쁘게 해야 되는데, 신을 기쁘게 하는 과정에서 도덕적이어야 되는 그 이유가 마련이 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인간 같은 경우는 신을 위해서 도덕적이어야 하는 상황에 놓이죠. 세계가 존재한다는 거는 인간을 위한 거니까 인간은 신을 위해서 도덕적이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인간은 존재하는 건 모든 것에 도덕과의 관계를 설정했다. 예, 존재하는 모든 것이 우리한테 도덕의 의미, 도덕적인 요소로 작용하게끔 설정을 했다 이겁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이, 지금 제가 설명한 이 부분들이 인간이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를 모든 존재들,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확보한 거예요. 그래서 세계의 윤리적 의미를 부여한다. 세계의 존재 자체가 우리한테 윤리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 그런 요소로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 자체가 존재한다는 것, 세계가 있다는 거는 인간이 도덕적이어야 하는 상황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입장이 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또 해보면 인간은 많은 것들을 도덕과 관련하여 이야기를 했다. 세계의 모든 것이 신이 인간을 위해 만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인간은 신을 위해 감사해야 하고 기쁘게 해야 하며 이를 통해 도덕적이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게 되면 그것은 한때는 그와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었는지는 몰라도 이제는 더 이상 가치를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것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말하는 도덕과의 관계, 이해, 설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 세계가 존재하니까 우리는 신에게 감사해야 되고 도덕적이어야 해 라는 이런 요구는요, 이런 입장은 한때는 올바랐을지 모르겠지만 더 이상은 가치를 지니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지도 생각을 해보면 니체는 일단 종교적 교리가 허황되다, 예, 허황되다라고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인간을 억압하기만 한다고도 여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 교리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여기고, 종교적인 해석이 과연 형이상학적 이런 해석이 과연 적절하냐, 여기에 대해서도 의미를 그 회의감, 의문을 던집니다. 의문을 던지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지금 예전에는 신이라는 걸 어느 정도 긍정하고 있었고 그렇게 보는 게 설득력이 있다고 봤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서 신을 위해서 찬양하고 제물을 바치고 그다음에 행동을 올바르게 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했다면은 종교적 교리의 그 논리들이나 원리들을 봤을 때 이게 좀 이상하다, 맹목적이다, 좀 너무 그 허황되다라는 뉘앙스를 이제 니체가 파악을 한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여전히 합리적이고 그다음에 올바른 인식을 할 수 있는 인간이라면은 그걸 더 이상 따를 이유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종교에서 논하는 신의 모습은 인간들의 입맛에 맞춰진 상태나 다름없기도 하고, 예, 그래서가 아니라, 예, 추가적으로, 예, 신의 모습을 봤을 때, 종교에서 논하는 신의 모습을 봤을 때에도 이 신이 정말 뭔가 올바른 모순 없는 신의 모습이 아니라 뭔가 인간의 입맛에 맞춰서 바뀌어져 있거나 어느 정도 각색되어 있거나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니체가 봤을 때는 교리에 대한 당위, 지금 이 세계를 해석했을 때의 그 교리가 있겠죠. 그 교리에 따른 이 도덕적 당위가 무의미해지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 그러한 요구가 의미 있을지 몰라도 지금은 더 이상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계속 가치 있다고 여길 필요가 없어요 라는 얘기를 한다는 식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와 관련된 추가적인 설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네, 지금 이런 그 세계가 인간을 위해 존재했고 우리는 신에게 감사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신이 좋아할 만한 행동인 도덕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라는 이런 교리는, 네, 오늘날 태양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하는 물음이 이미 믿음이 되어버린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본다면은, 네, 세상 만물이 도덕과 관련된다고 보는 것은 태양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논하는 것과 같다, 이런 표현이죠. 태양이 남성이다, 뭐 남성이다라고, 예, 말하는 것과 같다, 예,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보면, 지금 이 마지막 줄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우리가 봤던 사물에게 성별을 부여했던 경우와 지금 세계와 윤리의 당위를 연결한 그 부분이 서로 똑같은 상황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인간 세계의 관계를 위와 같이 해석하고 인간에게 도덕적이어야 한다는 의무를 지게 하는 것은 태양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하는 문제에서 태양이 남성이라고 논하는 상황과 다름없다. 결과적으로 얘네들 세계가 와서 야 너희들 신이 너희를 위해서 우리를 만든 거야 라고 말한 적 없고, 태양이 와서 내가 남성이야 라고 말한 적 없잖아요. 그냥 인간이 다 그냥 의미를 갖다 붙여놓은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제멋대로 태양을 해석하여 성별이 없는 태양에게 성별을 부여했듯이 인간이 세계를 제멋대로 해석하여 신과 무관한 세계를 신과 관련시키고 그로써 도덕적 당위를 형성했다는 이야기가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세계를 보면서 세계가 신이 만든 거고 신이 우리를 위해 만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덕적이어야 합니다라는 교리를 우리가 더 이상 따를 필요가 없는 상황이다 라는 뉘앙스의 얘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 하나 더 봐야 되겠죠. 왜 이 글의 제목은 모든 것은 자기 자신의 때를 갖고 있다라는 제목일까? 이게 좀 이제 생각을 해볼 부분인데요. 이제 태양에 대해서 성별을 부여하는 시기가 있었죠. 그걸 또 그대로 따라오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시대가 흐르다 보니까 그것이 무의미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생겨요. 부적절하다. 이런 성별 부여하는 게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태양이 진짜 성별을 가진 것도 아닌데 라고 하면서 이런 인식을 가지고 이 인식을 개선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니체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세계가 존재하는 것이 우리에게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가 되던 시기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 종교라던가 신에 대한 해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이걸 굳이 여전히 우리가 도덕적이어야 될 이유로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교리에 대한 부정이 필요한 때다. 지금 예전에는 교리를 그대로 따랐지만 지금은 이제 교리에 대한 부정이 필요한 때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모든 것은 자기 자신의 때가 있고 이제는 교리에 대한 부정이 필요한 때다. 예, 이런 얘기로 보여집니다. 네, 아무튼 내용을 가볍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4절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